안녕하세요. 직장인으로 생활하면서 가장 고민이었던 게 내 집 마련입니다. 돈을 모아서 집을 매매하자니 너무 큰 금액이 필요하고 어떻게 하면 적당한 가격에 번듯한 아파트에 들어가서 살 수 있을까 오랫동안 고민했습니다. 결국에는 임대 아파트밖에 방법이 없었는데 그나마 저렴한 값으로 거의 십 년 가까이 살 수 있었으니까 합리적이라고 생각해서 임대 아파트로 선택을 했습니다. 완전히 마음에 든다고 하기에는 뭔가 부족하긴 하지만 신나게 가구도 다 맞추고 그때부터 팔 년간 임대 아파트 생활이 시작됐죠. 임대 아파트라서 그런지 시세 차익을 노리거나 브랜드 아파트에 사는 것처럼 자부심이 느껴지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집 걱정 없이 참 오랫동안 안정적인 마음으로 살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살다가 이제야 좀 더 좋은 곳에 전세로 이사를 했습니다. 오랜만에 새로운 가구들도 사고 비록 전세이긴 하지만 이렇게 깔끔한 곳으로 들어오게 되니까 기분이 정말 새롭더군요. 새로운 집으로 이사간다는 설렘은 어릴 때나 어른이 됐을 때나 다를 게 없습니다. 늘 행복한 두근거림이죠. 하지만 이사간 이후에 정말 말도 안 되는 실수를 해버리고 말았는데 그 때문에 생겼던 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실수를 하긴 했지만 그 덕분에 지금은 정말 행복한 경험을 마음껏 누리고 살고 있긴 합니다만 세상 살면서 이런 경험을 누구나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보네요. 아무래도 팔 년간 같은 곳에서 살다 보니까 엘리베이터를 탈 때도 계속 제가 살았던 육 층을 누르곤 합니다. 지금은 집이 십일 층인데 육 층 육백일 호에 너무 적응되어 버린 것이었죠. 그래서 육 층을 눌러놓고 내려서 육백일 호로 걸어가다가 화들짝 놀라서 다시 엘리베이터에 타고 납니다. 엘리베이터 탈 때마다 이런 실수를 많이 하니까 어느 순간부터는 엘리베이터 탈 때에도 정신을 바짝 차리고 타는 습관이 생겼어요. 조금만 멍하게 있으면 본능적으로 육 층을 눌러서 내려버리니까 말이죠. 실제로 염려했던 일이 일어난 적이 있었는데 한 번은 퇴근하고 친구들과 한잔하고 약간 술에 취해서 집에 가는 길에 아무 생각 없이 엘리베이터를 닫고 저희 집 문 앞에서 비밀번호를 누르는데 문이 안 열리더라고요. 왜 이게 안 열리나 계속 두리뭉실하고 있었는데 호수를 확인해보니까 습관처럼 예전에 살던 육백일 호를 찾아가서 비밀번호를 누르고 있었더라고요. 제대로 실수를 했다면서 스스로를 자책하고 돌아가려고 발걸음을 옮기려던 찰나에 갑자기 육백일 호의 문이 열리더라고요. 안에는 한 아주머니가 살고 계셨는데 제가 너무 정신이 없어서 집을 잘못 찾았다고 사과를 드렸습니다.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아직까지 적응이 안 됐다면서 얼거머리니까 괜찮다면서 오히려 반갑게 인사를 해주시더군요. 원래 이사하면 그런 거에 적응하는 게 오래 걸린다면서 같은 아파트 주민이니까 종종 뵙자고 하면서 아주머니께서는 들어가셨습니다.
문이 닫히고 저는 얼굴이 화끈거리고 부끄러워서 술이 다 깨버리더군요. 그래서 편의점으로 가서 맥주나 몇 캔 더 사와서 방에서 마시다가 잠에 들었습니다. 다음 날부터는 정신 똑바로 차리고 다니자고 생각을 했고 이후에도 층수를 잘못 누르기는 했지만 금방 정신 차리고 저희 집을 잘 찾아가고는 했습니다. 근데 역시나 사람이 술을 많이 마시니까 판단이 흐려지더라고요. 회사에서 어마어마한 금액의 수주를 한 건 따는 게 있는데 그게 저희 팀에서 이뤄낸 거라서 상무님께 카드를 주셨거든요. 보통 상무님이 이렇게 카드를 주시면 그날은 최소 백만 원은 써야 하는 날입니다. 좀 눈치 안 보고 쓴다고 생각하면 이백만 원을 넘게 결제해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무적의 카드거든요. 우리 팀은 그날 저녁에 소고기부터 시작해서 일식 요리까지 아주 정신없이 제대로 즐겼습니다. 그동안 일하느라 힘들었는데 소고기에 양주까지 한 잔하니 그동안 힘들었던 게 싹 풀리더라고요. 게다가 고급 참치 요리까지 곁들여서 비싼 술을 마시니까 이 맛에 회사 다니는구나 싶었습니다. 삼 차로 노래방을 가서 신나게 노래를 부르면서 맥주도 한 잔씩 했는데 매일 야근을 하면서 지친 몸을 이끌고 술을 마셔서 그런지 술이 평소보다 빨리 취하긴 하더라고요. 내일이 주말이라 다들 아침까지 달리자고 난리였지만 더 이상 술을 마셨다가는 큰일 날 것 같아서 도저히 못 먹겠다고 얘기를 하고 빠져나왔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어찌나 속에서 무언가 부글부글 끓던지 전봇대를 부여잡고 한참 동안이나 씨름을 하기도 했죠. 뿌듯하기도 하고 회사 다니는 게 참 힘들다고 느껴지기도 하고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나더라고요. 인생 사는 게 참 쉽지 않다. 이렇게 큰 계약을 따냈는데도 상무님 카드로 맛있는 거 먹는 게 전부라서 허무하다. 뭐 그런 생각들이 났습니다. 그러고는 한참 동안이나 전봇대에 파전을 만들어 놓고 머리를 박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집으로 들어갔는데 다음날 아침이 되니까 숙취가 몰려오고 갈증이 너무 심해서 눈을 떴어요. 다행히 주말이라서 출근할 필요가 없었기 때문에 충분히 잔 것 같은데 머리가 너무 아픈 것 같습니다. 눈이 잘 떠지지 않았는데 눈을 비비고 간신히 일어나니까 뭔가 주변이 이상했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는데 제 방이 아니었어요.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인가, 여기는 어딘가 생각하고 있던 찰나 방문이 열렸고 제 눈앞에 보이는 건 다름 아닌 육백일 호 아주머니였습니다. 십일 층에 있는 저희 집으로 안 가고 또 육 층으로 와버린 것 같습니다. 순간적으로 너무 당황하고 놀라서 아무런 말도 안 나오더라고요. 아주머니는 의미심장한 표정으로 일단 나와서 시원한 김치찌개나 좀 먹으라는 말을 했고 속이 쓰리기도 하고 맛있는 김치찌개 냄새에 저도 모르게 주방으로 따라 나갔습니다. 식탁을 보니 맛있는 집밥이 한 상 차려져 있더라고요.
혼자 사니까 매일 같이 대충 끼니를 챙기기 바빴는데 오랜만에 제대로 된 집밥을 보니 미안한 마음도 싹 없어지고 자리에 앉아 허겁지겁 먹기 시작했습니다. 밥 먹다가 괜히 저 때문에 신경 쓸 일을 만들어서 미안하다는 말과 함께 김치찌개가 너무 맛있다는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할 얘기가 없어서 괜히 음식 칭찬이나 늘어놓고 있었네요. 확실히 이렇게 시원하고 얼큰한 게 들어가니까 속이 좀 풀리기 시작했고 밥이 들어가니까 정신이 차려지더군요. 저는 분위기를 좀 풀어보려고 제가 왜 여기서 자고 있었던 건지 도저히 모르겠다고 분명히 어제 회사 사람들이랑 참치를 먹으러 간 것까지는 기억나는데 그 뒤로는 전혀 기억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전봇대를 붙잡고 씨름하고 있었던 게 마지막 기억인데 도저히 그건 부끄러워서 말을 못하겠다고요. 그러자 아주머니는 웃으면서 정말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냐고 묻더군요. 제가 술을 너무 많이 마셔서 집을 잘못 찾아온 건가요? 물었더니 그제서야 고개를 끄덕거리면서 이 아저씨 정말 못 말리는 사람이라고 김치찌개 값이라도 받아야 되겠다는 말을 하더라고요. 계속 자기 집 비밀번호를 눌러서 저러다가는 아파트 복도에서 드러누워 자겠다 싶어서 집 안으로 옮겼다고 하더라고요. 어찌나 정신을 못 차리던지 길에서 객사하는 꼴이라도 생기면 아파트 값 떨어질까봐 괜히 더 챙겨줬다고 하더라고요. 아주머니는 외모도 고우신데 말씀하시는 것도 재밌다고 연신 칭찬을 쏟아부었습니다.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도저히 눈치가 보이고 미안해서 견딜 수가 없었거든요. 그러면서 은근슬쩍 어제 일 정말 하나도 기억 안 나나 보다라는 말을 의미심장하게 아쉽다고 말을 했고 자기 남편이 운수업 쪽으로 일해서 집에 잘 안 들어오는데 그동안 자기가 외로웠다는 말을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어제는 또 제가 오니까 우습기도 하고 무섭지도 않고 오랜만에 얼마나 기분이 좋았는지 모른다는 말을 했습니다. 아주머니는 부끄럽다는 듯이 수줍게 웃으며 이야기를 하니까 괜히 무슨 일이 있었나 싶어서 걱정이 밀려왔습니다. 저는 아무 기억이 나질 않아서 너무 답답했고 큰 실수를 저지른 것 같아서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습니다. 그러자 아주머니는 절대 미안할 거 없다면서 자신은 정말 좋았다면서 자기는 그 실수가 너무 반가웠다는 말을 하더라고요. 안 그래도 혼자 사는 것 같아서 기분이 울적하던 참이었는데 종종 와서 밥도 먹고 같이 놀고 가라고 그러라면서 자기도 혼자서 밥 챙겨 먹기 심심하고 외롭다는 말을 했습니다. 당장 아주머니 앞에서는 그냥 알겠다고 대답했지만 앞으로 절대 이런 일을 저지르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는 짐을 챙겨 쏜살같이 나와서 저희 집으로 올라갔습니다. 며칠 뒤 쓰레기를 버리러 갈 때 아랫집 아주머니를 분리수거하는 곳에서 마주쳤는데 어쩜 그날 이후로 얼굴 한번 보기가 힘드냐고 이렇게 본 김에 자기 집에서 밥이나 먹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별로 내키지는 않았지만 저번 일이 미안하기도 했고 먼저 제안을 주신 거니까 알겠다고 말하면서 집으로 가서 밥을 먹었습니다.
음식 차리기는 귀찮고 그냥 배달로 초밥이나 시켜 먹자면서 밥을 먹고 소파에 앉아서 커피까지 한잔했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아주머니가 저번에 있었던 일은 아직까지 기억이 안 나냐고 하길래 저는 잘 안 난다고 대답했고 갑자기 아주머니의 눈빛이 돌변했습니다. 솔직히 저도 마다할 건 없었죠. 동안의 외모에 얼굴도 예쁘고 내심 설레기까지 했거든요. 그래서 결국 그날 또 다시 실수를 하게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이런 일이 생기면 자리를 피해야겠다는 느낌은 확실하게 생기더라고요. 괜히 이렇게 한두 번 아주머니랑 사고치기 시작하면 나중에는 계속 이런 일이 벌어질 것 같다는 느낌이 왔거든요. 하지만 제 생각과는 다르게 그 뒤로도 아주머니가 초대해서 갈비찜도 먹고 된장찌개도 먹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그랬습니다. 하지만 엄연하게 이 아주머니는 남편이 있는 상황이었고 선을 좀 그어야겠다는 생각도 계속해서 들더라고요. 계속 이런 만남을 유지할 수는 없는 노릇이고 저도 적당히 맞춰주다가 저도 어여쁜 여자를 만나서 정상적인 만남을 가져야 하니까 조금씩 거리를 둘 생각입니다. 제 판단이 현명한 거겠죠. 오늘 준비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야기 재밌게 들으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